아, 돌대가 안 보여. 야, 전차 좀 깔아. 야, 한번 빼. 어, 내가 죽고 있죠. 한번 빼봐, 쭉. 어, 씨발, 캐릭터가 안 보여서 뒤졌어.
맞나? 반전 타이밍 못 보나?
여기 다 빼는 중.
오케이, 지금.
자를 수 있는 애 잘라봐. 한 명도 못 자르냐?
자, 구원 하나 올릴게.
전차 좀 꺼내봐, 전차.
Maybe, maybe. 한 번 올 때 살짝 빠졌다가 반전.
오케이, 4명 뒤짐.
돌대 작건데? 한번 이번에 붙자.
아직 피 괜찮아.
못 해도 go, 못 먹어도 go. 오케이?
오케이, 그, 수면점. 지금 광대.
수면.
안에다 광, 다 잔다, 다 잔다.
빨리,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바로 짠짠 표시. 염력. 바로 짠짠, 다시. 바로 짠짠. 계속 따봐. 바로 짠짠. 힐러를 따르자. 오케이. 백두부. 백두부 따봐, 계속. 백두부.
아, 해.
잘 먹었어. 바일라.
전차로 옮기자.
바일라 표시. 나 니 혼자 들어갔길래 존나. 개웃겨. 처음에, 그, 별등이 터져가지고, 병신들.
아니야, 이거는 위치 선정이 중요한 거야.
슈퍼 접하자.
아, 뼈가 위치 봐라. 기가 막힌다.
아, 진짜 지린다, 씨발 새끼.
지려.
다시 리셋 시켜봐.
아, 방금 존나 잘했어. 온다. 그만, 그만. 차 지켜줄까?
토실이 초대.
대상이 없습니다.
아, 나야?
야, 나찡 돌대 남았다. 바스코 기태. 야, 회기.
애들 나온다.
계속 기다려봐. 쟤 뭐하냐.
야, 조조 이니시 들어온다.
한 번 빼, 한 번 빼. 언덕으로 한 번 빼, 한 번 빼.
뺐다, 이따 뺐다가.
한 번 빼.
오케이, 들어가도 되겠다. 쟤네 부유잖아.
한 가봐, 바로.
여기 재웠다.
나 heal up.
앞에 먼저 때려.
드론에부터 따봐, 한조. 아, 한조? 한조. 특공. 조주 딸피.
아, 많긴 많은데. Heal up 좀.
아, 나 빨리 부활해야겠다.
한번 빼야 돼. 우리 딜러 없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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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정면 싸움은 안 되네.
기차 포탈 타고 합류하자. 한 번 더 밀어야지 뭐. 야, 나찡 쟁할 사람 바스코 기테라.
거기 상황 어떤 말차야.
야, 별징 모이고 돌아서 별징 모여.
아, 저 차 부시고 뒤지고 싶다.
차 부시고 뒤질까? 비싼 차인데? 아, 부셔지네. 야, 야, 끝에, 끝에! 여기 좀 따자!
야, 몹자리, 몹자리. 몹자리 두 명. 발려 따봐. 발려. 아, 무적이. 조져 따봐, 바로 조져. 야, 빼자, 빼자, 빼자. 쭉 빼.
아이고야.
아, 저거 무적네트, 씨발. 개 아깝다.
야, 누이까지 빼봐, 일단. 뭐야, 뭐야, 뭐야. 누이 앞에 모여. 아, 평화인데?
어, 실화? 이게 실화야?
야, 리셋 됐냐?
야, 근데 붙자.
리셋 안 됐어, 리셋 안 됐어.
야, 전차로 막아봐. 아리세, 선타 치러 가자.
야, 리셋 됐다. 회기 뜬다. 야, 위치 선정 중요하니까 알지?
2, 1. 아, 우리 선타 아닌데.
와, 이거 전차 <laughs> 개 많이 뽑네, 개새끼들.
<laughs> 못 밀어? 못 밀어?
아, 차 꺼내놓을걸. 갇혔어.
와, 오진의 전차. 아, 근성보소. 돌대를 잡겠다는. 야, 누이로 와. 이니 가자. 빨리. 못 잡잖아.
아, 저 힐업을 잘 안 통해.
아, 무슨 히러글이에요.
어차피 그냥 시간만 끄는 거야.
해안가, 해안가.
우리 징조 어디였냐?
아, 우리 보루였지? 인지 상거리 좀 열어줘.
그냥 보류할게. 어차피 쟤네 도대지라니까.
2. 우리가 넘어가야 뭐 있나 하고 따라오지. 쟁하자. 야, 돌도 잡고 있다. 여기 동대, 동대.
이제 쌍으로 지랄이네.
야, 빨리 샤보즈 컷해봐.
보류의 미니처 와딩이었다.
이거 우리 역을 맞나? 어엉아?
이거 괜찮아. 그냥 빡 때려보자.
구원. 내가 먼저 깔게. 야, 사제어프 있으면 한 번 더 돌려줘. 뭉쳐, 뭉쳐. 빨리 잡자, 하나. 저, 글쎄, 시차 있어서 올 텐데.
곧 올걸?
쟤네 지금 인원 많아서 올걸? 어깨 뽕 들어갔을걸? 어, 온대, 온대. 한 마리 컷해.
어디쪽?
빨리, 빨리, 빨리 컷해. 컷하고 그냥 붙어. 살짝 한번 뒤로 빼고.
혼자 자판기 못함?
우리 유이 쪽 뒤로 한번 빼. 파란, 지나간다. 올 거야, 이제. 5의 반 이상 지웠다는 거야?
제 별동.
아하하하하. 나이스네.
야, 갈려나? 설마 별도 한번, 가란.
올 텐데.
안 오나?
나 한번 보고 올게.
야, 약딜 해봐. 좀 드라마틱하게 하자. 온다, 온다, 온다. 한 번 빼, 한 번 위로 빼. 언덕으로. 떴거든? 언덕으로 한 번 빼. 구원 깔아, 구원. 구원 깔아줘, 구원.
왜 저기서 와? 아, 부활자.
준비범 따고. 9번, 9번. 빡.
야, 저스티스 리그. 두부 빼고. 가운데도 가운데. 조작. 파르찬찬 표시. 파르찬찬 계속.
좋아. 괜찮아, 괜찮아. 9번으로 뭉쳐.
백두부, 백두부. 백두부 1번. 컷, 닮았다. 저 매직 초원 새끼.
야, 너구리 잡기 따봐.
왜 주인이 뒤졌는데 호랑이는 안 뒤져.
그러게. 호랑이가 더 세. <laughs> 아, 방금 매창 털어야겠다. 위치 선정이 안 좋았어, 방금은 쟤네. 주위도 있는데 그냥 돌대 끼고 막 싸우네.
온다. 보루 쪽 봐, 보루. 들어오잖아. 나 제발 살려주세요.
구원 먼저 깔아.
발려. 9번 해. 발려 따봐, 계속.
아, 또 죽는다.
두부 무시하고. 파란찬찬 되냐? 파란찬찬 9번. 9번 쪽이 파란찬찬. 표시, 그냥 딱. 그래, 한 주. 한 주 딱. 몸 조르식. 저스티스 리그. 나머지 따자, 병신년들.
와, 저대로 간다. 가라. 내가 <laughs>
작품이죠.
작품 멋있다. 잘 박았다, 그지? 5초. 바로 속박 걸게. 2, 1. 자, 거울 구경. 쟤 빡쳤나 보다. 한 번 더 온 거 보니까. 그지?
설마 one more time?
한 번 더? 외창 털어봐. 한 번 더 할 건지. 나 이거 녹화했는데 올릴까? 채팅 가려달라고? 어, 그런 거 할 줄 몰라.
<laughs> 올리지 말고.
목소리도 다 나와. <laughs> 그런 거 할 줄 몰라. <laughs>
쟤 정지당한다고 하지 말래.
왜?
욕했나봐.
욕 어디 있는데? 근데, 어차피 내가 정지당한 것도 아니고.
<laughs> 너 악어냐? 이러고 있지.
신고한다. 뒤질래?
아, 들려?
맞아.
존나 오래 걸려, 항상. 네?
이미 떠났나봐.
꺼야겠다.
나.